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믿음 안에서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1장 20절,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이 다 마스크를 끼고 다니고 또 얼굴이 다 어두운 것 같습니다. 긴장과 불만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의 얼굴에도 그것이 나타나는 것 같죠. 그렇게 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삶의 고통입니다. 여러분, 고통을 당하면요, 사람들의 삶을 보는 시야가 좁아집니다. 그래서 고통 가운데 있으면 그 시야가 좁아지고 그 고통이 너무 내 눈에 크게 보이기 때문에 참 불만이 가득하게 쌓이게 되고 화가 나게 되고 또 그 화가 다른 사람들에게 표출되기가 쉬운 거죠. 왜? 그 문제 안에 갇혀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마치 축구 경기를 보는 것과 비슷하다 그러죠. 여러분, 축구는요, 관람석에 있는 사람들이 축구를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막 그 선수들이 뛸 때요, 관람석에 있는 볼 때는 야, 왜 너 그렇게 패스 안 하고 저렇게 했느냐 막 훈수 두고 그러는 거죠. 그런데 막상 그 관람석에 관중석에 있는 사람이요, 축구장에 가서 축구하라 그러면요, 선수들보다 훨씬 축구를 못합니다. 근데 왜 관중석에 있을 때는 막 축구를 그렇게 잘 압니까? 그것은 넓은 시야로 보기 때문에, 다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삶의 문제가 발생할 때는요, 좀 넓은 시각으로 이 삶을 보고 또 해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그랬잖아요. 인내하고 참다 보면 오늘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주권을 믿다 보면 그 화날 상황인데도 참다 보면 이것을 통해서 항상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경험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 보세요. 요셉이 화낼 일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인내하고 참다 보니까 큰 하나님의 주권을 믿다 보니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죠. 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화가 나고 고통이 있을 때 아주 좁은 시야로 고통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상황을 주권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마치 관중석에서 축구 전체를 보는 것처럼 그런 넓은 시야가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 화를 절제할 수 있었고 인내할 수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요, 여유가 생깁니다. 화낼 일도 잘 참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시각이 믿음의 시각이 되길 바라고, 지금 현실에 있는 고통만 바라보지 말고 여러분의 모든 인생 전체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지금 현실에 있는 이 스트레스, 불만, 고통, 화, 이 모든 것을 이겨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중보기도팀 황은선 집사입니다. 묵상톡 1분 기도. 오늘은 하나엘교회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 하나엘교회의 다음 세대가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주님 안에 있길 기도합니다. 주님을 떠나지 않고 뿌리를 내리게 하시고 무성한 잎사귀를 펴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복되고 형통한 인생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환경, 어떠한 조건에서도 함께 하시는 여호와 삼마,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좌절하거나 낙심하여 세상에 무릎 꿇지 않게 하시고 구원 베푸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에 무릎을 꿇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군대에 가 있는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건강과 안전으로 지켜주시옵소서. 수험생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영으로 채워주시옵소서. 환경과 여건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을 다음 세대가 경험하게 하시고 그 경험을 주변에 전하는 증인들로 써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